최근 들어서 중국을 연구하는 전문가들에게 최대 관심사 중 하나가 이 중국 경제의 쇠퇴에 아주 이상한 역설이 숨겨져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시진핑 주석 집권 이후에 생산성이 미국이나 다른 선진국들보다 급격히 낮아졌는데 이 수치가 4년 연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 때문에 이건 전문가들의 예측을 완전히 벗어난 결과였고 이것 때문에 눈길을 끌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도자를 잘못 뽑으면 국가가 어떻게 망가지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대해서 Why Times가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텔레그래프는 현지 시간 5일 영국 최고의 경제평론가인 앰브로스 에반스 프리처드가 쓴 중국 경제 쇠퇴의 이상한 역설이라는 글을 통해서 2021년 중국의 GDP는 미국 GDP의 4분의 3에 달했지만 전략적 스펙트럼 전반에 걸쳐 세계적 영향력을 예측하는 적절한 지표인 시장 환율로 측정하면 현재는 3분의 2로 떨어졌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만큼 세계 경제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급격히 추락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캐피탈 이코노믹스의 아시아 담당 책임자인 마크 윌리엄스는 중국이 세계 생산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급증하던 시대는 끝났다면서 위안화는 다시 상승할 수 있지만 그렇게 된다면 중국의 디플레이션이라는 재앙이 닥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마크 윌리엄스는 이어서 중국의 생산성 증가율은 급락을 했고 일부 지표에서는 마이너스를 기록하기도 했다면서 시진핑이 2012년 집권하고 그동안 이어지던 중국의 개방정책에 등을 돌린 이후 생산성 증가율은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보다 낮아지기 시작했다라고 짚었습니다. 한마디로 시진핑의 폐쇄적 정책이 중국의 생산성을 추락시킨 핵심 요인이라는 겁니다. 마크 윌리엄스는 또한 수익은 감소하고 부채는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 성장은 거의 전적으로 투자에 의해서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라면서 이런 불안은 오랫동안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중국 제조업에도 확산되었는데 결국 산업정책 자체에도 시진핑이 책임이 있다는 증거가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여기 대해서 캐피탈 이코노믹스는 다가오는 10년 동안 생산 증가율이 2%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하면서 그때쯤이면 인구 위기가 심화될 것이며 2040년에는 중국의 노동인구가 8% 감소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텔레그래프는 현재 추세대로라면 중국은 2050년까지 미국을 따라잡아 세계 경제 패권국이 될 것이라는 꿈은 당연히 포기해야 되고 미국이 스스로 경제적 자살의 길로 가지 않는다면 그 격차는 오히려 약간 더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동시에 중국은 강점이었던 전기기술혁명에서마저 주도권을 잃고 있다면서 중국은 세계 태양광 산업을 장악하고 있으며 광물 광산에서 배터리 기술에 이르기까지 전기 자동차 공급망의 모든 단계를 장악하고 있지만 그 미래는 불투명하다라고 밝혔습니다. 화웨이나 징둥닷컴, 또 텐센트, 알리바바 같은 중국의 기술 스타 기업 중 상당수는 중국인들의 기업가적 활력이 꽃피었던 덩샤오핑의 경제적 자유주의 시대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기업가들에게 확실한 자유가 주어지지 아니하면 당장 그들이 그동안 일궈왔던 산업은 어쩔 수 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첨단 기업을 이끌어왔던 거대 기술 기업들이 지금 방황하면서 갈 길을 잃고 있는 겁니다. 물론 시진핑 주석은 핵융합, 양자 컴퓨팅, 로봇공학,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전반에 걸쳐 서방을 뛰어넘기 위해서 여러 건의 맨하튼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호주 전략정책연구소 SPI는 중국이 연구 대상 44개 핵심 기술 중 37개 분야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중국은 반도체 분야에서 뒤처져 있지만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SMIC는 7나노미터 칩을 개발하여 미국과 네덜란드의 극자외선, 그러니까 EUV 노광장비 금수조출 구형 키트를 사용해서 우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베이징은 칩 개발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역설적인 점은 중국의 이 두 가지 상반된 얼굴이 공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베이징은 그동안 이념적, 지정학적 목표를 추구하는 하향식 산업정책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어서 이 경제의 나머지 부분을 온갖 방식으로 왜곡해 왔습니다. 과거의 소련도 유리 가가린을 보스토크 1호로 궤도에 올릴 수는 있었지만 제대로 된 냉장고를 만들거나 식료품 진열대를 채울 수는 없었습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20년도 일종의 유사한 전형이죠. 1980년대 후반에 쏟아진 책들은 일본의 기획 관료들이 성공의 비결을 찾아냈고 그로 인해서 미국은 돌이킬 수 없는 쇠퇴길로 접어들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오늘날 그 책들을 읽으면 황당하기 짝이 없는 논리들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지금 시진핑 체제하에서 그런 코미디 같은 일들을 과감하게, 그것도 중국의 미래를 여는 국가적 사업이랍시고 해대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마크 윌리엄스는 이런 사례는 이전에도 있었는데 일본은 1980년대 다양한 분야에서 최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다면서 일본의 산업정책이 중요한 촉매제가 되었다는 의견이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마크 윌리엄스는 이어서 하지만 계획체제는 오히려 저주로 판명되었다면서 실패한 기업들은 정치적 이유나 일자리 보호를 위해 살아남았고 이는 슘페터적 정리 과정을 가로막았으며 보조금은 오히려 부식성을 띠게 되었다라고 짚었습니다. 여기에 대해 텔레그래프는 일본은 경제가 벽에 부딪힌 후에도 기술 혁신을 계속 이어갔다면서 1990년대 중반에는 전 세계 로봇의 절반을 보유했고 최초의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출시했으며 리튬이온 배터리, 디지털 카메라, 3G 모바일을 개발했지만 생산성 향상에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조지 매그너스는 지정학위원회에 제출한 새로운 보고서에서 중국이 산업정책에 GDP의 7에서 8%를 지출하고 있을 수 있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역사상 어떤 시도보다 더 큰 규모라면서 이는 연간 약 1조 6천억 달러에 해당되는데, 이를 통해 목표 분야는 보조금, 저렴한 신용 및 에너지, 또 세금 감면, 그리고 공공조달 지원 혜택을 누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조지 매그너스는 이어서 공산당의 목표는 기술적 변화를 일으켜서 기존의 세계 질서를 전복하는 것인데, 이는 마르크스주의 교리에 뿌리를 둔 개념이라면서 그 결과 체계적인 과잉 공급과 디플레이션이 발생하여 부동산 시장 붕괴가 장기화되고 공공 및 민간 부채가 합쳐져서 실질적 부담이 커졌으며 이 비율은 현재 GDP의 292%에 달한다라고 짚었습니다. 매그너스는 또한 150개가 넘는 전기자동차 회사가 치열한 가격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이들 중 상당수는 손실을 보고 있는데 대부분은 좀비 회사로서 마땅히 유지되어야 될 기간보다 더 오래 버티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은 자동차 및 배터리 대기업인 BYD와 CATL 같은 스타 기업들을 만들기 위해 엄청난 대가를 치렀고 세계 철강 및 조선 시장의 절반을 장악한 후에 이들을 유지하는 데도 지쳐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런 중국의 정책은 결국 심각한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중국은 잃어버린 10년의 경제 위기에서 아직 회복하지 못했다면서 오늘날 주목할 만한 점은 약화된 중국이 핵심 광물, 배터리 부품 그리고 자동차용 중국 반도체에 대한 독점적 지위를 무기하는 위험을 감수했다는 점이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이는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보복일 뿐만 아니라 민주주의 세계 전체에 대한 보복이기도 합니다. 비록 미중 간 분쟁 휴전으로 희토류 공급 등이 다시 재개되긴 했지만 이를 통해 중국은 전 세계에 매우 부정적인 이미지를 남겼고 이 때문에 세계는 이제 중국 없는 세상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으로서는 소탐대실을 한 셈입니다. 여기에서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는 중국이 희토류 생산을 중단한 것은 실수라고 지적하면서 12개월에서 24개월 안에 중국 공급을 대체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물론 베센트의 장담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는 확실치 않지만 중요한 것은 시진핑 주석이 중국 공급망에 대한 전 세계 신뢰를 완전히 파괴했다는 것이고 이로 인한 후유증은 중국이 고스란히 뒤집어 쓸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사실 이 자유진영 국가들은 중국을 세계무역기구, 그러니까 WTO 체제 안으로 끌어들이면서 사회주의 중국이 시장 경제의 맛을 보면서 서서히 자유시장 경제체로 순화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중국이 자립할 수 있도록 세계 공장으로 키워왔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어느 정도 배가 따스해지니까 과거의 못된 본성이 다시 살아났고 그동안 키워온 힘으로 자신들을 도와주었던 국가들 향해 험한 이빨을 드러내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결국 중국을 WTO 체제로 끌어들인 것이 투키디데스의 함정을 불러왔습니다. 투키디데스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근본적인 원인이 아테네의 세력 성장과 그것이 스파르타에 불러온 공포라고 말을 했습니다. 물론 이 중국 문제 때문에 전쟁을 일으키지는 않겠지만 최근 시진핑에 의한 희토류 무기화 획책은 서방 진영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중국이라는 국가의 실체를 확실히 깨닫게 만들었고 더 이상 중국과 공존할 수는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이번 시진핑 희토류 무기화 전쟁이 가져온 최대의 자충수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텔레그래프는 이와 관련해서 오늘날 진짜 위험은 쇠퇴하는 중국이 반전의 기회를 만들기 위해 대만을 침공할 수도 있다는 점이라면서 그러나 그런 중국의 계획은 끔찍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경제적 위기로 몰락해가는 중국이 쇠퇴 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대만 카드를 꺼내드는 순간 중국은 마지막 길로 갈 수도 있을 것임을 경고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덩샤오핑 체제 아래 잘 나가던 중국 경제는 이 시진핑 주석 집권 이후에 지나치게 의도된 확장 일변도의 계획경제 체제를 무리하게 추진하면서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갈라버렸습니다. 이로 인해서 중국 경제는 상당히 놀라울 만큼의 자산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능력도 그렇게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활용하지 못하도록 스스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국가의 지도자 한 사람을 잘못 뽑으면 그 나라가 거덜날 수도 있다는 것을 지금의 중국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Why Times 중국 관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